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대구에 왔어요. 대구에 저랑 이제 비슷하게 지금 다이어트를 하는 친구가 있는데, 이제 그 친구에게 제가 좀 정보도 좀 많이 주고 그 친구가 잘 몰라가지고 저는 잘 해줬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동기부여가 됐나봐요. 그래가지고 밥을 한번 꼭 같이 먹자 해가지고 무려 호텔이야, 호텔! 샴페인을 빨리 터트리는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하겠지만 일단 그래도 이제 시간이 좀, 저는 부산 살고 이 친구는 대구 살아가지고 잘 안 맞아가지고 일단 시간 맞을 때 어떻게 보자 해가지고 오늘 만나게 됐습니다. 그러면 오늘 야무지게 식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는 형하고 약속이라서 왔는데 먼저 시켜놓으라고 했는데 형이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먼저 먹고 있으라거든요. 먼저 먹을게요.
아,
나 찾을 때 너무 뭐 할 게 없노?
너무하네 진짜.
오랜만이네.
응?
근데 살 왜 이렇게 빠진 노?
응? 많이 뺐어요.
햄?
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지금 시간이 아침 9시 18분인데요. 뚜뚜랑 산책 갔다가 이제 일하러 갈 건데 오늘 점심 먹을 시간이 좀 애매해가지고 원래 단식을 제가 어제 저녁까지 먹고 이렇게 마무리 하려고 했는데 어제 저녁 먹고 많이 늦게 들어와가지고 밥 먹기, 그러니까 원래 그러니까 좀 후식이라고 하죠. 뭐 차전자피나 뭐 홍삼류나 이런 거를 먹기가 좀 애매해가지고 그냥 아침에 조금 영양 보충하고 72시간 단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닭가슴살 먹긴 좀 그렇고 요거 소세지 하나 먹을 거고요. 소세지 하나 데워서 먹을 거고. 아우 좋다. 이거 플레인 요거트 남아가지고 요거 유통기한 내일까지거든요. 오늘 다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여기다가 요 냉동 블루베리랑 견과류랑 해서 와.